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문법적으로 올바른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1번입니다. He needs some any sugar. sugar, 설탕이죠. 그는 약간의 설탕이 필요하다. 평소문이죠. 따라서, some. 2번입니다. I spilled some any ink on the table. 나는 탁자 위에 잉크를 좀 쏟았다. 정서문입니다. 따라서 3번입니다. I don't have some any candles. 캔들, 양초란 뜻이죠. So, I went out to buy some any. 그래서 나는 약간의 것을 사기 위해 바깥에 나갔다. 앞문장에서는 I don't have 부정문입니다. 그래서 any. 두번째 문장은 긍정문이죠. 썸이 되겠죠. 4번입니다. y u 썸 m y Some any water please. 명령문이죠. 부정문, 의문문 아닙니다. 평소문과 같이 생각하면 됩니다. 나에게 물좀 주세요. 따라서 썸이 정답 되겠죠. 5번입니다. I k n some any children. Underground. 운동장에 아이들이 좀 있나요? 의문문이죠. 따라서, any. 6번입니다. I gave him some and a juice. 나는 그에게 주스를 좀 주었다. 평소문이죠. 따라서, some. 7번째입니다. Do you have some a n a fishing rod? Fishing rod, 낚시대라고 하는 말입니다. 낚시대가 좀 있어. 의문문이죠. 따라서 any. 8 번입니다. There are some any cows in the cowshed. Cowshed, 외양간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Cows, 소 중에서 특히 암소를 나타내죠. 외양간에 소들이 좀 있다. 평소문입니다. 따라서 some. 9번입니다. He doesn't have some any gloves. 글 v e Glove, 장갑이죠. 그는 장갑을 가지고 있지 않다. 부정문입니다. any 쓰면 됩니다. 10번입니다. I don't know someone, anyone at this party. 나는 이 파티에 어느 누구도 알지 못한다. some과 any, 이것과 마찬가지로 someone, anyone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소문에서는 some은, 부정문과 의문문에서는 anyone을 쓰면 됩니다. 여기서는 부정문, 따라서 anyone. 11번입니다. I have no money. 나는 돈이 없다. So, I can buy some any books. 나는 어떤 책도 살 수가 없다. 부정문이죠. 따라서 any. 12번입니다. Are there some any good apples in the store? 가게에 좋은 사과들이 좀 있나요? 의문문이죠. 의문문이니까 any. 13번입니다. Do you have some any balls to play with? Play with. 가지고 놀. 너는 가지고 놀 공이 좀 있니? 의문문이죠. 따라서 any. 14번입니다. I need some any food to feed the cat. feed, 먹이다, 먹을 것을 주다. 나는 고양이에게 먹일 음식이 좀 필요하다. 긍정문이죠? 따라서 some. 15번입니다. Should I buy some any blood for you? Should I? 내가 뭐뭐 뭐 해드릴까요? 당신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 말입니다. 내가 너에게, 내가 너에게 빵을 좀 사줄까? 의문문이죠? 따라서 any. 16번입니다. She is preparing some any food for the children. prepare, 뭐뭐를 준비하다라고 하는 뜻이 있죠? 그런데 요리하다라고 하는 뜻도 있어요. 그녀는 요리하고 있다. 약간의 음식을 요리하고 있다. 누구를 위해서? 아이들을 위해서. 부정문도 아니고 의문문도 아니죠? 평서문입니다 그러면 some. 17번입니다. If I have money, I will lend you some any. 내가 돈이 있다면, 내가 너에게 좀 빌려줄 텐데. I will lend you 평서문이죠 긍정문입니다. 따라서 some 18번입니다. I'm looking for some erasers. eraser, 지우개를 말합니다. Look for ~~을 찾다. 나는 지우개를 좀 찾고 있어요. 긍정문이죠. 따라서 some 19번입니다. Do you have some any magazines to read? 나는 읽을 매거진 잡지죠. 잡지가 좀 있니? 의문문입니다. 따라서 any. 20번입니다. It worked hard, but without some any success. Worked hard. 열심히 일했어요. 하지만 성공을 거두지 못했다. 아무런 성공도 없이 일했다. 이 말이 되는 거죠. Without 뭐뭐 뭐 없이. 부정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some이 아니라 any를 써야 됩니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21번입니다. The wise man congratulated him and gave him some and hood. wise man, 현명한 사람, 현자가 되겠죠? congratulate, 축하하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현자가 그를 축하했다. 그리고 그에게 음식을 좀 주었다. 긍정문이죠? 따라서 some. 22번입니다. Some, any of the members were angry. 배운 중에 몇몇 사람들이 화가 났다. 긍정문입니다. 따라서 some. 23번입니다. There aren't some, any, frozen food in the refrigerator. Frozen food, 냉동식품을 말합니다. Refrigerator, 냉장고를 말하죠. 냉장고에는 어떤 냉동식품도 없다. 부정문입니다. 따라서, any.